병진은 결혼 상담사에게 두 분 다 너무 다른 매력 있는 여성을 주선해주셔서 불만이라고 돌려 말했지만 그의 속내는 첫 번째 맞선녀 최지인은 맑은 분이나 말이 안 통하고 두 번째 맞선녀 신혜선은 연륜과 지혜가 있다고 했지만 연애 경험이 많다는 말을 애둘러 말한 것이고, 그러나 본인은 트라우마 때문에 여자와의 연애를 두려워해서 결이 안 맞는다는 말을 한 것인데요. 헤어진 아픔을 잊으려고 나온 건가? 라는 그의 농담 속에 사실은 그의 진심이 은연중에 툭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. 결국 그는 두 분 다 선택을 못하고 세 번째 맞선녀를 맞이하는데 예고편에서 설레임을 가지고 서성이며 기다리는 그에게 한 여성이 다가와 앉는데 긴 생머리에 원피스를 입고 병진 앞에 앉은 여성에게 병진은 혹시 30대이신가요? 라고 묻는데 진짜 30대는 아니고 그만큼 관리 잘 되고 어려 보이는 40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깐깐한 주병진의 눈이 생태가 되고 테이블에 손이 여자 앞으로 마중 나가는데 본능적으로 병진의 몸이 먼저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. 한편 예능 PD들이 주병진의 사주만을 가지고 신점을 보는데 대체로 그는 외롭고 고독한 스님 사주로 종착지에 도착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 독하고 철두철미한 사람으로 인기 돈명성은 얻었지만 배우자복과 자녀복이 약하다고 하는데 과연 병진은 세 번째 맞선녀와 잘 될 수 있을까요?